예, 안녕하세요. 최팀장입니다. 오늘 지금 보시는 차량은 17년식 차량이에요. 17년 8월식 올뉴카니발 9인승 차량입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역시 지금 무사고 차량이고 상품화가 끝나서 지금 어제 저녁에 들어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뭐 지금 우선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리는 것처럼 한번 지금 다 열고 보고 해서 무사고인 거는 확인했고요. 9인승 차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의자가 가운데 줄에 의자가 없죠. 예, 의자가 없는 이런 9인승 차량이고, 듀얼 선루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션이 많아요. 파워 슬라이딩 도어하고 파워 트렁크 있는 도어예요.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다 지금 검정색 차량이라서 이 지금 광택 작업을 좀 고급 광택을 진행을 했어요. 좀 더 깨끗하게 판매를 하려고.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아주 광택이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사고 부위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사고가 없어요. 시작할 때 제가 한번 봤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이라서 제가 뭐 이렇게 심하게 뜯지는 못하겠어요. 예, 우선 보여드릴게요. 볼트 부분 보셔도 깨끗하죠? 예, 풀린 흔적도 없고, 이런데 몰딩류들 꼭 중고차 시장 가실 때 이런 몰딩류, 몰딩을 건드렸는지 이런 부분 한번 전체적으로도 한번 쭉 한 바퀴씩 훑어보세요. 예, 그리고 뭐 이 부분 제가 불빛으로 이렇게 비춰드리는 부분이 이제 하우스 부분인데, 이 하우스 연결 부분이 실리콘이 튀어나오거나 사람이 건드린 흔적이 있는지, 이쪽이 이제 이 냉각수 물통 아래가 인사이드 패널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 먹었는지, 예, 이런 실리콘 공장에서 나온 실리콘이 그대로 있는지, 또 이 밑에 부분, 이 멤버라고 하는데 이 메인 프레임 축이죠. 이런 부분을 건드렸는지, 예, 도색이 돼 있는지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한 번씩 보셔야 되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라지에트 서포트라고 해서 라지에트를 고정하는 볼트가 저 밑에 보여요. 아, 이게 카메라로는 조금 잘 안 보이네요. 예, 저런 볼트들을 풀렸는지 저런 흔적들을 보셔야 돼요. 예. 이쪽도 뭐 건든 흔적 없이, 예, 보시는 것처럼 인사이드 패널도 공장에서 나온 그대로 이쪽 안쪽에 고정 볼트들이 있어요. 이런 볼트들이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부터 쭉 보면, 예, 안에 먼지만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예, 사고 없는 차 맞습니다. 지금 앞쪽에는 사고 없고요. 전혀 사고 없고요. 자, 앞에서 보시면, 예, 보세요. 오일팬도 누유 하나도 없고요. 예, 미션도 누유 없이 깨끗해요. 자, 운전석 쪽이고요. 운전석 쪽도 앞쪽에 휀다 볼트 도색한 대로 그대로 있고요. 건들지 않았고요. 실링 부위도 깨끗하죠. 도어 볼트류도 건들지 않았어요. 건들지 않고 이런 사이드 부분도 깨끗해요. 자, 딱 이 부분 까서 보면 금방 나오죠? 네, 눈에 보이는 대로 건드렸으면은 벌써 아연 도금을 하거나 아연 코팅을 하거나 건드린 흔적이 있는데 보세요. 자, 또 오늘도 좀 뜯어 볼까요? 예, 쭉 보시면 그대로 있죠? 예, 절대로 여러분들 중고차 사셨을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붕하고 연결되는 부분, 지붕하고 연결되는 부분, 이 부분에서 만약에 여기 이런 스팟 자국이 없거나 아니면은 뭐 이상하게 다른 색깔로 다 도색이 돼 있거나 녹이 있거나 이런 차는 무조건 사면 안 됩니다. 이 A 필러하고 이 B pillar, 이쪽을 A 필러라고 부르고 이 부분을 B 필러라고 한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 부분에 사고가 있는 차는 A pillar, B pillar 이 부분에 사고가 있으면은 무조건 사면 안 됩니다. 그 차는 절대로 안 됩니다. 위험해요. 그 차는. 네, 깨끗하죠? 자, B pillar 부분이고요. B pillar 중고차 시장 가셔서 이거 뜯어보세요. 여기 이거 뜯는다고 뭐라 그러는 사람 없습니다. 보셔가지고 이런 부분, 코너 부분, 불을 댔는지 아니면 색깔이 다른지 이런 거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 AB pillar 가끔가다 뜯어가지고 색깔이 다른 차 있거든요. 이런 마크 있는 거 꼭 확인하시고 밑에까지, 밑에 사이드 실 부분까지 보셔가지고, 예, 깨끗하잖아요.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두 판이잖아요. 여긴 두 판, 두 판이 잘 보세요. 두 판 가다가 지붕 쪽으로 가면 이제 세 판이 된다고요. 판이. 예, 힘을 받는 부분이라 가지고 판수가 달라요. 이 부분 절대로 사고 난 차 고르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예, 이렇게 깨끗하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깨끗하니 도장하고 똑같이 깨끗하니 깨끗하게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예. 예, 나머지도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예. 이 광택 작업을 좀 비싼 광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차체 괜찮고요. 하부도 보시는 것처럼 녹 안 보이고 깨끗하네요. 예. 예, 문 주변 이런 데 볼트류들 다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라인 있죠? 제가 뭐 후레쉬까지 들고 있어서 그런데 이 라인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 안쪽에 이제 쿼터가 연결되는 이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 라인들, 철판과 철판이 연결된 부분들, 예, 이런 부분에 사람이 손을 댔는지 실링이 튀어나왔는지 이런 것도 한번 쭉 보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위쪽에서 먹었으면 분명히 이 문이 충격을 먹었다면은 문이 충격을 세게 먹으면 이 부분을 건드려요. 이 가이드 레일을. 가이드 레일 위쪽에 다시 지금 먼지만 보이시죠? 보세요. 예, 먼지 외에 깨끗하거나 아니면 새로 칠한 흔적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 실리콘을 바른 흔적이 있거나 이런 차들은 건들면 안 되죠. 그런 차들은. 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사고 없고요.
문 위쪽, 네, 뒤쪽 이런 문 뒤에 볼트들 깨끗하고요. 아래, 네, 사고 없어요. 쿼터도, 그리고 트렁크도 사고 없고요. 자, 후측방도 보시면, 네, 제가 보기에는 뭐 녹 부분도 안 보이고 녹도 없이 깨끗하네요. 실내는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뭐 이거는 좀 개인 차량, 역시 개인 차량이 깨끗하긴 하군요. 예, 실내도 9인승 좌석이라서 깨끗하고요. 예, 트렁크 부분도 뭐 깨끗하죠. 예, 파워 테일게이트 있고요. 예, 뭐 작동하는 건 뭐 문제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예, 이쪽도, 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죠. 뭐 흔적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사고 없는 차량으로다가 판정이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시작하기 전에 또 한 바퀴 둘러봐서, 예, 깨끗한 부분 많습니다. 사고 없습니다. 예. 자, 조수석 쪽도 앞문 깨끗하죠? 자, 주요 부위만 딱 볼게요. 사고가 났을 때 많이 수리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 자, 보시면 지금 라인 따라서 색깔이 다르거나 용접한 흔적 안 보이죠? 자, A pillar 그대로 있죠? 네. 이게 공장에서 나온 그대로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건들지 않았어요. 네. 그 다음에 B pillar 잠시만요. 아차, 이렇게 잘 나오지도 않아요. 사고가 안 난 차들을 보면. 밑에부터 쭉 보시면, 네, 깨끗해요. 제가 뭐 차를 볼 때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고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A 필러하고, 어이구, A 필러하고 B 필러예요. A 필러, B 필러. 이 부분을 건드렸다 그러면, 이 부분을 건드렸다 그러면 절대로 그 차량 구매를 하시면 안 돼요. 피하세요. 네. 으로 승객 쪽에서 사람이 타면서 제일 카니발에서 제일 많이 수리하는 부분입니다. 예. 이 부분 사고가 제일 많고요. 또 수리도 제일 많이 하는 부분이거든요. 예. 그냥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예, 보시면, 예, 아무 흔적도, 사고 흔적도 없이 깨끗합니다. 네.
자, 앞쪽 멤버 부분인데요. 제가 지금 후라시로 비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저 앞에 보시면 동그랗게 원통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게 지금 두 개가 들어갑니다. 요게 앞 멤버라고 그러고요. <laughs> 요게 앞 멤버 부싱이라 그래요. 저 멤버 부싱을 보면 부싱 고무가 그 부싱하고 철판하고 사이가 떠 있어요. 약한 일반적인 성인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성인 손톱, 그러니까 한 마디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다 떠 있거든요. 이 부분을 저는 이 차량 하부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부분이 녹도 보지만 이 부분을 봅니다. 이 멤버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차들은 이미 좀 차량 운행할 때 소음이 나거나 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멤버 부분은 항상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예, 보시는 것처럼 48,499km 주행을 했네요. 48,499km, 48,000km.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9인승 차량이고요. 프레스티지 차량인데 옵션이 자, 지금 자, 보시는 것처럼 power tailgate, power 트렁크 있고요. 그다음에 power sliding door 있고요. 그다음에 dual 선루프, 선루프 두 개예요. 두 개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조명 장치고요. 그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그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요. 풀 오토 에어컨이에요. 기본적으로 예, 그 통풍 시트 있네요. 예. 어제 보여드린 노블레스 등급은 이 앞에 핸드폰 충전 부분이 있는데 더 뉴 카니발이었죠. 이 차는 올뉴 카니발이라서 그 부분은 없고요. 바람 잘 나옵니다. 예, 열선, 그 다음에 주차 보조. 여기에 옵션을 넣으면은 저기 around view가 있는데 이 차는 around view 없이 그냥 일반적인 예, 후방 카메라만 있는 차량입니다. 일반적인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션은 보시는 것처럼 후측방 경보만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없습니다. 이런 차예요. 예, 실내는 제가 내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파워 슬라이딩 도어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power tailgate죠. 파워 트렁크. 자, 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닫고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예, 선루프 뒤에 있고 앞에 있고요. 예, 엔진 소리도 좋고요. 뭐 48,000 뛰어서 뭐 이 차도 무난합니다. 잠시만요.
네, 실내 가죽은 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열도 같고요. 두 번째 열의 옵션은 이렇게 있고요. 저 열선하고 파워 아울렛 있고요. 그 다음에 3열, 예, 3열 깨끗하네요. 예, 지붕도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크게 사용감 없이 깨끗합니다. 예, 매트도 깨끗하고요. 네, 2017년 8월식 48,000 주행한 올뉴 카니발 9인승, 가운데 의자 없는 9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거기다가 프레스티지 등급에 파워 테일게이트, 파워 트렁크하고 power sliding door 이렇게 있는 옵션 있는 차량입니다. 예. 예, 뭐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점검한 바로 사고 부분 없고요. 예, 지금 뭐 시동 걸려져 있거든요. 에어컨도 틀어져 있고, 뭐 주행거리가 많지 않아서 조용하니 깨끗하니 좋습니다. 조용하고요. 뭐 미션 충격도 없고요. 전혀 깔끔합니다. 아마 이 정도 옵션의 신차, 무조건 신차가 더 좋죠. 중고차보다는 신차가 좋지만 이 정도 등급의 이런 옵션의 신차를 구매를 하시려면은 거의 4천만 원 정도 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또 4세대 신차가 나오고 해서 아마 금액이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지금 그 영업소에서 나오는 그 금액 리스트를 좀 기다리고 있어요. 그 금액표를 한번 받아보려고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아무튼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검정색이고요. 2017년 8월 올뉴 카니발. 예, 한번 영상 보시고 마음에 있으신 분 연락 부탁드릴게요. 예, 금액은 제가 제목에 별도 표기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